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시고 모든 허물과 죄악들을 용서하시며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친히 받아주시는 그 은총과 은혜 속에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참된 뜻을 우리 마음과 삶 가운데 더 온전히 지닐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주님의 선하심과 또 주님의 참된 생명의 아름다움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더 온전히 나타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먼저 주님 앞에 나와 겸손히 머리 숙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생명의 양식을 통하여 우리가 더 건강하고 견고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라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261장입니다. 261장. 261장 함께 찬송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맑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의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민수기 33장 50절입니다. 구약성경 253면 민수기 33장 50절에서 마지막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죠. 제가 먼저 50절 읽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습니다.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다같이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52절의 말씀처럼 그 땅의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고 그들이 섬기던 모든 우상들과 산당들을 다 파괴시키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지금 가나안에 들어가 그들과 벌이는 전쟁은 단순한 침략 전쟁이 아니지요. 침략 전쟁은 악한 의도로 죄 없는 상대를 죽이고 재산을 빼앗는 육적이고 죄악된 전쟁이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가나안 정복 전쟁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죄악된 우상들, 그리고 하나님을 섬겨야 할 믿음을 우상들에게 향하고 있는 죄악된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서의 전쟁인 거죠. 이런 것이 영적인 전쟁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전쟁을 명령하시면서 그 땅을 빼앗아 너희가 차지해 버리라는 것을 먼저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우상을 깨뜨리고 산당을 헐라는 명령을 먼저 하신 겁니다. 즉, 소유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그 삶의 중심이 먼저라는 것을 강조하신 것이죠. 앞부분 33장에서 루벤 지파와 갓지파 사람들이 요단 동편 땅에서 먼저 정착하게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을 때 모세는 그들에게 땅을 분배해 주었지만 그 땅에 대한 소유권은 가나안 정복 전쟁이 마쳐지기까지 그들이 끝까지 자신들의 책임을 다한 후에야 소유권을 인정해 주라고 모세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후계자 여호수아와 또 모든 지휘관들에게 신신당부했었죠. 그러니까 소유가 먼저가 아니고 사람이 먼저이고 사람의 됨됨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이루는 것이 먼저이어야 한다는 것을 모세는 계속해서 강조해가고 있는 거죠.
특히 55절에서 왜 이 원주민들을 몰아내고 우상들을 파괴시켜야 하는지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이 말씀처럼 너희들이 남겨놓으면 그것들이 너희의 재산이 되고 또 그 사람들을 노예로 삼을 수 있는 이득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런 세상적인 이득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을 방해하는 것을 그대로 놔두게 되면 결국 그것들이 가시와 찌르는 것이 되고 그로 인해 결국은 멸망의 길을 가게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경고하신 것이지요. 결과적으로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염려처럼 그 가나안 족속들을 다 몰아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안에 가나안 정착 후에도 가나안 원주민들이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라는 우상들이 그대로 존재하고 있었고, 또 이 바알을 섬기는 타락하고 인간의 욕심에 근거한 신앙은 이스라엘이 늘 걸려 넘어지는 걸림돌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결국은 이 바알을 숭배하는 욕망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더 앞선 역사가 계속 축적되면서 이스라엘은 서서히 멸망을 향해 나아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게 망하고 남유다는 주전 587년에 바벨론에게 망해버렸지요. 그 망해버린 근거는 오늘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것처럼 그들이 남겨놓았던 가나안 원주민들의 신인 바알신을 숭배하는 타락한 욕망을 버리지 못했고, 그것이 결국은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돈을 잘 벌든 많은 지식을 가져서 박사가 되든 권력을 가져서 왕이나 대통령이 되든 먼저는 사람이 사람다워져야 하는 겁니다. 그렇지 못한 자에게 돈이 주어지고 지식과 권력이 주어진다면 그 악한 영향력은 세상을 어지럽히고 또 그 나라에 치명적인 것이 되고 말아버리는 거지요.
세상은 능력자를 키우려 하지만 기독교는 참된 사람을 키우려고 해야 합니다. 교회는 돈 잘 벌고 세상에서 성공하는 축복을 빌어주는 곳이 아니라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라서 사람답게 아름답고 정직하게 살고 평화를 위해 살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과 섭리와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야 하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승천하시기 전 마태복음 마지막 부분에서 부탁하신 지상명령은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나 예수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우리에게 귀한 명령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 어느 한마디에도 인간의 욕망과 인간의 육신적인 욕심을 위해서 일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교회는 인간의 욕망을 돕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귀한 이 지상명령을 수행해야 하는 곳인 겁니다. 오늘의 본문의 구조를 보면 본문이 시작된 51절에서 52절, 그리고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55절과 56절은 가나안 원주민과 우상을 몰아내야 한다는 명령의 말씀이고, 그 사이에 있는 53절과 54절은 그 땅을 소유하고 공평하게 분배하라는 명령의 구조로 되어 있지요. 마치 샌드위치처럼 앞과 뒤는 이처럼 가나안 우상과 원주민들을 몰아내는 명령이고 그 사이에 그 땅을 나누어서 분배하라는 명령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즉, 소유가 하나님의 뜻을 감싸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소유를 감싸고 있는 구조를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은 세상에서의 성공과 번영과 부유함과 육신의 건강을 먼저 추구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참된 생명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로 창조되었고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신 생명의 호흡으로 인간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르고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언제나 믿음에 있어서 첫 번째 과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신앙생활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이처럼 하나님의 뜻에 두어야 함을 분명히 해두셨지요. 우리가 아직 세상에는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언제나 참된 생명과 진리이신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우선순위가 흐트러지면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가도 온전치 못한 모습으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고, 이 우선순위를 바르게 지켜간다면 우리의 믿음의 연수만큼 우리는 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숙되며 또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참된 생명과 진리이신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무엇보다도 가나안에 존재하고 있는 우상을 숭배하는 원주민들과 그들이 섬겼던 우상의 신상과 또 우상을 섬기던 장소인 산당들을 모조리 헐어버려야 한다는 것을 주님은 계속해서 강조해 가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은 육신의 욕심이 있는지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내가 어떤 땅에서 어떤 풍요로움과 어떤 평안한 것과 어떤 좋은 것들을 가지며 살 것인지 자꾸 우리의 관심은 육신적인 것으로 향할 때가 많기 때문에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그런 너희들의 욕심과 욕망이 먼저가 아니라 먼저 그 땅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몰아내고 너희들은 내 명령과 뜻을 따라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언제나 앞세우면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그들에게 제3제사 당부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그토록 명령하시고 부탁하셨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명령을 완전하게 수행하지 못하고 여러 부분 속에 이처럼 바알을 섬기는 신앙과 원주민들을 그대로 남겨놓았고, 결국 이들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들을 찌르는 가시와 또 창이 되어서 결국은 이 장벽을 넘지 못하고 이스라엘 역사가 망해버리는 일들이 있었음을 구약의 역사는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나의 삶의 모든 우선순위를 좀 더 하나님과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교훈하시고 명령하신 그 귀한 진리의 말씀에 좀 더 우선순위를 두는 신앙을 더 힘쓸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따라 아직까지 더 세상을 향해 있는 우리들의 믿음의 모습이 더 주님만을 먼저 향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사도 바울의 표현처럼 날마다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하나님의 뜻을 언제나 가장 먼저 앞세우는 진실한 경건의 노력을 변함없이 기울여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의 의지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시작하오니 오늘도 주님께서 앞서가시고 저희들은 주님의 뒤를 겸손히 따르는 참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 다하는 날까지 이처럼 주님이 먼저 앞서가시고 저희들은 언제나 주님을 겸손히 뒤따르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우리들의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간의 욕심과 욕망에 근거한 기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우리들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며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것마다 오직 주님의 손길 속에서 응답되고 이루어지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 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